순이가 있고 그 옆에 제리가 있습니다. 평상 밑에. 조용하게 있어요 저게. 그러니까 금자가랑 있을 때는 금자한테 도발하고 이빨 까고 공격하려고 그러는데 순이랑 있으면 이게 찌그러져 있단 말이죠. 순이가 봐보십시오. 피해본다고 이거. 순이가 이거 목연제리 이거를 조금 뭐 기합을 좀 잡고 뭐 좀 그렇게 하지 않고 피하기 때문에 순이랑 합사해봤자 효과가 없어. 순이가 봐주는 거지. 야, 순이야 들어가라. 순이 들어가. 기합을 안 잡기 때문에 제리 저거를 순이가 나올 필요 없고. 금자. 금자, 제리, 넬라 있습니다. 이렇게만 한번 더 볼게요. 오예. 이게 또 도발하는지 한번 관찰해 볼게요. 옛날에 1년 전에 이게 밤에 금자한테 한번 응징당했었어요. 딱 한 번. 3년 동안. 제리 이거 깝치다가 금자한테 대들었기 때문에 금자가 응징해서 벌을 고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순이가 나설 필요 없이. 이 봐보세요. 이거 지금 넬라한테도 으르렁하지. 넬라한테도 으르렁한단 말이야. 지금 넬라 피했죠. 그러니까 걔들이 참아주고 피해주니까 저 행동이 계속 나와. 피똥 한번 싸야 찌그러져 있는데 이 개들이 양껏 뭐 넬라도 지 딸이지만 참아주고 금자도 참아주고 하기 때문에 계속 저런 행동한다고. 응징 한번 당해야 돼. 지금 넬라가 며칠 동안 참고 있고 금자도 참았잖아. 넬라한테 응징을 한번 당하든 금자한테 한번 응징 당하든 이렇게 세 마리 한번 놔둬볼게요 저거. 야 넬라, 참지 말고 네 엄마라도 네가 서열이 높잖아. 그 자꾸 참으면은 있잖아, 개똥으로 봐. 개똥으로. 야 너도 금자 자꾸 참는 게 좋은 게 아니야. 백곰이 봐라. 계속 참다가 흑표한테 도전받아갖고 똥 돼버렸잖아. 바로바로 그때그때 응징해줘야 돼. 개를 기세를 꺾어놔야 돼. 야, 참는 게 무조건 그 미덕이 아니에요. 백곰이 봐봐. 맨날 참다가 지금 흑표랑 저렇게 돼갖고 힘 있을 때 완전히 그 싹을 밟아놔야 돼. 잘하지 못하게.
제리가 금자 탱자한테 도발하고 넬라한테도 도발하는데 이 파리 새끼가 3일 전에 들어왔는데 잡았습니다. 우리 개들이 너무 착해. 금자 탱자, 그러니까 순이의 딸들, 자식들이, 야, 넬라도 착하고 요 며칠 사이에 또 넬라한테 가서 또 이빨 까면서 또 제리가 시비 터는데 넬라가 참고 있어. 넬라는 지금 보니까 이 뒤에 제리 피해서 쉬고 있더라고. 금자도. 제리가 3살이죠. 그러니까 3년 동안 탱자는 제리를 한 번도 응징 안 했고 금자가 딱 한 번. 그러니까 너무 참으니까 물러보는 거야. 저런 거는 싹을 밟아버려야 돼. 저런 거는 계속 저럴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곰돌이가 있는데, 곰돌이가 있는 데서 만약에 싸움이 붙는다 하면 이게 지 엄마 편 들겠지. 흑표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또 금자 탱자 뭐 이런 애들이 다쳐요. 그러기 때문에 오늘 완전히 사회를 잡아버리겠습니다.
이 소고기를 두 덩어리를 딱 개들 앞에 두고 저는 바로 자리 떠버릴게요. 금자의 행동, 그 양보하는 개가 아니에요. 그 제리가 이빨 깐다, 바로 응징 들어갈 겁니다. 금자가 계속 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고기로 제가 구독자님들 제리의 저런 건방진 행동 잡을게요. 아, 제리가 도전 못하네. 먹을 거 앞에서는. 아, 먹을 거 앞에서 도전 못해. 아, 그러니까 평상 밑에서 이빨 까고 물고기처럼 하더니 딱 소고기를 주니까 도전을 못해. 조 터진다는 걸 알아. 구독자님들 봐보세요. 금자가 두 개 다 먹었습니다. 넬라도 접근 못하고 봐보세요. 고기 앞에서는 응징당한다는 걸 알아. 저 봐보세요. 뒤에서 하품하고 있어. 봐보세요. 포기하고 가보잖아. 이거 먹을 거 앞에서 이거 눈 돌아가거든 이것도. 아, 못 덤벼. 도전할 마음이 있었으면 고기 앞에서 저기 이빨을 깠어야 정상이야. 도전할 마음이 있으면. 이게 도전 못하는구만. 도전 못하면서 평상 밑에서 그냥 으렁으렁 하는. 응? 금자가 다 먹었습니다. 서열 높은 개가 바로 먹어보잖아. 순위가 있었으면 저게 못 먹었어. 딱 서열 낮은 것들은 지금 물 먹고 있잖아요. 넬라하고 제리. 아, 도전 못해. 이 봐보세요. 싹 오죠? 핥고 있습니다. 금자가 다 먹고 국물까지 싹 핥아 먹은 거 밥그릇 핥고 있어. 도전 못해. 조 터진다는 걸 알아. 먹을 거 앞에서는 도전을 못해. 야, 금자가 다 먹어봤네. 이게 서열이거든. 서열 높은 금자가 딱 먹는데 이것들이, 전 제리가 이빨 까면서 도전할 줄 알았어. 그래서 금자한테 응징당하는 그런 그림을 그렸는데 도전을 못해. 이제 넬라가 왔습니다 또.
<laughs> 아유, 야 제리야. 아유, 병신.